엑스와이 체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엑스와이 체인 응용에 대해서만 설명을 올렸었더라고요. 뭐 응용을 이해하셨으면은 엑스와이 체인이 더 쉬워요. 엑스와이 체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전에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게 뭔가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숫자를 기준으로 어떤 특정한 일부터 구 사이에 중에 하나의 숫자를 기준으로 하는 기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를 기준으로 하거나 셀을 기준으로 할 수가 있어요. 셀을 기준으로 그래서 셀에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가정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정은 사실 찍기잖아요. 그래서 찍기가 아니고요. 보통 찍기로 푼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후보수가 세 개가 있다고 쳐봐요. 그럼 그냥 두 개라고 해볼게요. 일, 이 두 개가 있는데 일이라고 일단 찍어요. 그래서 찍어서 전개하다가 모순이 생겨요. 그럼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다. 근데 이것도 사실 논리적인 판단이긴 하지만 어, 이렇게 풀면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모순을 찾아서 푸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요. 엑스와이 체인을 포함해서 되게 많은 기술들이 이렇게 일과 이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고 했을 때 이 경우에서도 못 오고 이 경우에서도 못 오는 셀들을 그 셀들을 뭐 에이비씨라고 해볼게요. 일인 경우에서 어떤 숫자가 에이비씨 셀에서 못 와요. 그리고 이인 경우에서는 그 특정한 숫자가 못 오는 셀이 비씨디예요. 이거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느 셀에 못 오나. 그걸 확인해서 이 둘 다 못 오는 경우에서 지우는 게 되게 많은 기술들에서 쓰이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B와 C 셀에서 그 숫자를 지울 수 있다는 게 결론으로 오는 거예요. 이게 음, X체인, 엑스와이-체인 이런 데서도 쓰이고 그리고 pinned, pinned X-wing, pinned swordfish, pinned jellyfish 이런 pinned 기술들에서도 쓰이는 원리죠. 핀일 때도 못 오고 그 해당하는 어, wing에서도 못 오고 할 때 지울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어느 셀에서 이제 체인을 시작해야 되는지를 되게 궁금해 하세요. 근데 그거는 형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X-wing이나 X-wing이나 swordfish, jellyfish 같은 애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형태를 찾는 애죠. 그러니까 셀의, 아, 행의 분포와 열의 분포를 확인하는 애들이라서 형태적으로 찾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X, Y, Z wing 같은 애들도 형태가 좀 있잖아요. 특정 블록 내에서 뭐 후보수 두 개짜리를 찾아서 걔가 있는 세 개짜리 셀이 있으면 걔 바깥에 있는 곳에 뭐 있는 걸 찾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체인류는요, 링크를 잇는 애들이잖아요. 그 링크를 잇는 애들은 그 전체 후보수 분포에 따라서 그때그때 링크가 달라지는데 그걸 어떻게 한눈에 알 수가 있겠어요? 그런 것은 불가능하다. 얘는 어떻게 보면은 엄청 많이 사용을 해보다 보면은 아, 요 셀을 요거 하면은 지울 게 있겠구나 이렇게 뭐 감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저도 그렇게 많이 써보지 않아서 그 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정말 감으로 찾는 거고요. 그냥 한두 셀에다가 해보고 아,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하면 그냥 다른 기술 쓰고 아니면 다른 셀에 써볼지 아, 다른 기술을 써야 될지 그게 감이 올 거예요. 한, 한두 셀에다가 좀 링크를 이어 나가보면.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실제 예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실, 지금 시작셀을 저는 이제 예시를 통해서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원리를 설명드리려는 거지 시작셀 찾는 법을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시작셀을 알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여기서 시작을 해보면 이제 지울 게 있을 거예요. 일과 삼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셀에서는 일이 오거나 삼이 오거나 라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숫자의 조합이라는 경우의 수면은 아무것도 없는 경우와 둘 다 오는 경우가 다 포함되겠지만 얘는 스도쿠 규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일이 오거나 삼이 오거나 두 가지, 딱 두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 올 때와 삼이 올 때만 고려를 하면요, 이 셀에 대해서는 모든 경우를 확인한 게 되는 거예요. 그쵸? 기준이 이 셀인 거니까요. 이렇게 했을 때 일단 우리가요, XY-체인을 쓸 때는 지울 숫자를 먼저 정해요. 그러니까 일과 삼 중에 내가 지우고자 목표하는 숫자가 삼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삼이 오는 경우와 삼이 오는 경우는 전개를 따로 하지 않아요. 이게 둘 중 하나만 왜 전개해서 풀 수가 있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얘는 전개를 안 한 게 아니라 전개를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삼이 그냥 여기 오니까 그냥 전개를 안 한 거예요. 네, 이제 제가 XY-체인 응용에서는요, 얘를, 이 경우를 또 따로 전개를 해서 이 둘 중에 숫자가 아니더라도 별도의 제삼의 숫자를 정해서 이게 삼인 경우에 그 숫자가 못 오는 곳과 일인 경우에 그 숫자가 못 오는 곳의 중복을 찾는 식으로 한 게 바로 XY-체인 응용이었고요. 그건 제가 그냥 써먹은 방식이고요. 이거는 XY-체인에서는 보통 얘는 따로 전개를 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경우를 하나로 하고 나머지 일인 경우를 전개를 해서 그때 삼이 어디 오는지를 봐서 그러면 이, 삼이랑 그 일이 올 때에 삼이 오는 곳이랑 겹치는 곳이 있으면 거기에서 후보수 삼을 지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이 올 때요. 삼이 어디 오는지를 찾는 게 목적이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다짜고짜 링크를 잇기보다는 아, 이, 삼, 이 자리랑 삼이 겹치는 공간이 있는 쪽으로 삼이 나오는 게 목표라는 걸 생각을 하고 링크를 이어나가면 좀 더 잘 이어지겠죠? 그래서 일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육이 되죠? 일이 못 와서 육이 올 거고, 그럼 여기서 육이 못 와서 여기가 일이 오겠죠? 그럼 일이 여기 못 와서 삼이 오겠죠? 그럼 바로 지금 겹치는 곳이 생겼죠? 삼이 여기 온대요. 일이 올 때. 그러면은 삼이 이 경우엔 삼이 이 셀에 오는 거예요. 그죠? A 경우, B 경우라고 하면 A 경우에 삼이 이 자리에 오고 B 경우에 삼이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A 경우와 B 경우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A 경우에도 못 오고 B 경우에도 못 오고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삼을 지우면 돼요. A 경우에 못 오는 곳들 되게 많죠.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오고 같은 열이니까 되게 많진 않네요. 두 곳이네요. 아, 여기도 같은 블록이니까 여기도 못 오죠. 근데 B 경우에서 못 오는 거는 이제 반대쪽으로 B장을 그어볼게요. 여기도 못 오죠? 둘 다 못 오니까 여기서 지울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못 오죠? 둘 다 못 오니까 여기서 지울 수 있고 그 나머지는 없네요. B 경우에서 지울 수 있는 건 이거 두 가지인데 둘 다 A 경우에 못 오는 삼이랑 겹치네요. 그래서 이 두 곳에서 삼을 지울 수 있다. 이게 XY-체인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요, 얘를 사용할 때 헷갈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원리를 잘 모르시고 그냥 공식처럼 외우시면은 사용할 때 아, 뭐였지? 아, 이게 맞나? 되게 확신이 안 들거든요. 지워도 되는 건지. 근데 이런 원리인 거예요. 삼일 때는 이 자리에 있고 그럼 일일 때 삼이 어디 오나 찾아서 그때 못 오는 삼의 자리랑 여기 이 자리에 삼이 올 때 못 오는 자리랑 겹치는 데에는 지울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참인데 무조건 참이 아니라면 여기는 아무 숫자도 못 온다는 얘기니까요. 일이나 삼이 온다는 거는 명백한 사실인데 일이 오든 삼이 오든 이 자리에서는 삼이 일이 올 때도 못 오고 삼이 올 때도 못 오기 때문에 지운다. 이게 바로 XY-체인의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다른 예시를 한 가지 더 풀어볼게요.
얘를 보면은 이 셀을 시작 셀로 잡았어요. 이 셀을 시작 셀로 잡아서 일을 지우는 것을 목표로 해볼게요. 그러면 그 목표하는 애가 오는, 여기 오는 경우와 그리고 여기 못 오는 경우를 찾는 거죠. 그래서 일이 오는 경우는 일이 여기 있으니까 전개를 안 해요. 그냥 여기 오는 거예요. 그럼 구가 올 때는 일이 어디 오는지를 찾아서 이 셀과 겹치는 영역에서 지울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구가 올 때 이 아래에서 구가 못 오면 일이 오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일이 못 와서 이가 오죠. 이가 못 오면 육이 오죠. 육이 못 오면 일이 오죠. 이렇게 링크를 이어왔더니 이 자리에 일이 오는데 아까 여기서 멈추지 않은 건 당연히 바로 밑에 같은 열이라서 얘랑 겹쳐서 지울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쭉 이 링크를 더 이어온 거고요. 그래서 이었을 때 이 자리에 일이 오는데 여기는 처음 시작 셀과 겹치는 곳이 있죠. 겹치는 곳에서 <clears throat> 지울 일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링크를 멈출게요. 멈추면은 얘랑 일이 여기 오는 경우랑 같은 행, 그리고 일이 여기 오는 경우랑 같은 열. 그래서 여기서 일을 지울 수가 있어요. 또 지울 수 있는 데가 있나요? 또 겹치는 곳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일을 지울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 풀이라면은 일을 지우면 칠, 구 페어가 돼서 칠을 여기서 지워서 일을 바로 채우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실제로 풀이할 때는 항상 어떤 기술을 써서 뭔가를 지웠을 때 그 변화가 일어난 데를 중심으로 해서 또 다른 기술이나 아니면 변화, 숫자 분포의 변화에 따라서 풀이를 이어나가시면 효율적으로 푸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예시를 통해서 XY-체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